안녕하세요. 이유종 기문철학관 원장입니다. 오늘은 전설의 스타 마왕 신해철 님 사주팔자를 풀이해 보겠습니다. 이분의 사주팔자는 무신년 정사월 병자일 무술시의 사주로 태어나셨습니다. 풀이를 하자면 병화일주가 연지일지 시지가 일간을 극설하고 다시 연간 시간 일간을 극설하고 있어 일주가 약한 사주입니다. 비록 월간 월지에 인수와 비견이 하나씩 있지만 약한 일주를 돕지는 못합니다. 고로 이 사주는 억부용신법으로 신약하게 논해서 일간을 방조하는 월간에 있는 비겁인 정화가 용신이 되고 목성인 인수가 희신이 됩니다. 대운의 풀이를 해보자면 이 대운은 10대운마다 대운이 바뀌어갑니다. 그러면 무오기미, 경신신유, 임술, 계해, 갑자, 을축 이렇게 이제 운이 흘러가는데 30세 이후 신유술 서방운으로 운이 흘러가서 신약한 사주에 재성이 강하게 들어오게 되면 일주를 약하게 만들어 기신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 경신신유는 아주 대단히 흉한 운이라고 봅니다. 그 중에 40세에서 49세 사이인 신유 대운에 용신인 정화를 정신충하고 일간과 병신 합의되고 또 지지에 용신의 뿌리인 사화와 사유축 금구로 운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신이 강하게 발동함으로 흉한 운이 발생하게 됩니다. 기문학으로 사주풀이를 해보자면 38세부터 45세까지는 목성인 관성으로 들어옵니다. 일반 명리에는 편관정관이라고 하지만 기문에서는 그냥 관성이라고 이릅니다. 관성이 길한 운일 때에는 신분 상승이나 부와 명예를 획득할 수 있고, 흉운일 땐 교통사고, 관재구설, 질병, 수술, 손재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사주가 세궁이 10토인데 상사역계에 나오기를 우한계의 고립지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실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고 분명한 목표를 세우지 못하여 한 사람 일로 여러 사람이 피해를 입게 된다고 되어 있고, 그래서 행실을 중요히 여겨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현명하지 못한 사람은 잘라버린 게 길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38세에서 45세 사이에는 어떠한 마음속의 뜻을 행동에 옮겨서 실행을 하게 되면 마치 우한계의 고립지상이 되듯 흉한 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45세에서 46세부터 52세까지의 대운은 부성운이 들어옵니다. 부성운이 길할 땐 문서 또는 매매사, 인허가 문제, 부모의 유산유업을 이어받거나 귀인의 도움으로 사업을 성공시킬 수가 있고, 흉운일 땐 사기를 당하거나 깡통 문서, 명예훼손, 부모 윗사람의 상을 당하거나 우환 등이 생기게 됩니다. 이 사주는 46세에서 52세 운이 형목성이 출현하여 집안에 환란이 생기는 대운입니다. 또 이 괘상을 종신계의 복태지상이라고 합니다. 청춘성은 오행으로 목성이며 육경성의 두지요강이니 병과 살지지상이라고 합니다. 병과 살지지상은 혈강을 보고 또 흉사, 악사, 또 사고사 등등으로 흉한 운을 유발하게 되는 대상입니다. 그리고 옛것 버리고 새 것을 구하지만 오래 갈 수 없다라고 되어 있고, 상대에게 부끄럼 주고 자신도 망신살이 뻗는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껏 노력한 것을 하루아침에 잃게 된다라고 되어 있으니 방소와 장소를 바꾸지 않으면 길하다라고 했는데, 모든 일을 행동에 실행하게 되면 망신수와 흉운에 걸려 결과가 좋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운에 이 주인공 되시는 분이 이렇게 병고를 당하게 된 걸로 보게 됩니다. 예, 오늘은 신해철님 사주팔자 풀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